오늘은 저 인터뷰가 있어서 뉴스 원샷이 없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어, 국민의힘 한동훈 전 대표가 지난달 경남 거제, 울산 요 지역을 다니면서 민심 청취를 한 바 있죠. 오늘 이제 두 번째 청취길에 나선다고 하는데 어디로 가는 건지 왜 그리로 가는지 지금부터 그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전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자주 보니까 좋네요.
예, 예.
예. 오늘 저 인터뷰 끝나면 경기 남부로 내려간다면서요. 두 번째 민심 투어.
예, 예, 예. 화성, 어, 성남, 어, 군포, 평택 이런 지역들을 경기 남부 지역에서 가서 한 열흘 정도 지내면서 어, 시민들 말씀을 경청해 볼 생각입니다.
예. 그러면은 화성을 거점으로 해서 왼쪽으로는 이제 평, 군, 평, 군포, 평택 이렇게 될 거고 오른쪽으로 뭐 용인, 성남 뭐 이렇게 동선을 짠 겁니까?
예.
뭐 수원까지?
사실 경기 남부의 시민들의 삶이 굉장히 다채로운데요.
예.
어, 제가 지난번에 경남의 거제를 중심으로 통영, 진주, 고성, 창원, 마산 등을 갔었잖아요.
어. 예.
어, 그 시민들이 이, 그, 이 정치에 바라는 것과 좀 다른 방, 관점을 갖고 계실 거예요.
음. 음. 뭐 그렇겠죠.
수도권이고 게다가 어, 최근에 시, 어, 저는 주거 재앙 정책이라고 조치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어, 십일호 정책으로 인해서 직접 토허제의 대상이 된 지역도 있고요.
아.
음, 그렇죠.
아니 빠진 지역도 있고요.
그러면 빠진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그게 영향이 없는 게 전혀 아니죠.
음.
풍선 효과의 영향을 받을 테니까요.
예.
어, 거기서 그런 어, 시민들의 어, 절절하고 현실에서의 목소리를 들어볼 생각이에요.
음.
어디 저, 오늘은 제가 음, 뭐 이걸 다 공개하고 가지는 않, 않으니까요.
예, 예.
방송하고. 그러니까 제가 나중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금 오늘 어, 보통 이제 하루하루 계획을 잡습니다.
예.
오늘은 음, 그 지역에 계신 어, 이 신혼부부 분들이나 이런 실수요자 분들과 같이 어, 부동산을 한번 같이 방문해보고 어, 예, 아니요.
어. 예. 부동산 탐방이요? 예.
거기서 이제 부동산 중개소에 가서 어, 이 뭐 저 서로 이 거래 상황들 보고 그런 거나 그리고 실제 이, 이, 그, 이 수요자들이 집을 임장하러 갈 때도 혹시 뭐 양해해 주신다면 조용히 한, 한번 같이 어, 길게 얘기를 들어볼 생각입니다.
예. 실제로 거래 절벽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요. 예. 아. 예. 음. 그러니까 실제 시장의 반응을 좀 보겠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예.
음, 꼭 시장의 반응도 반응이지만 민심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잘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민심이. 예. 일단 뭐 저 부동산 정책 얘기는 이제 잠시 후에 나눠보기로 하고, 근데 이제 경기 남부로 이제 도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사실은 경기 남부가 원래 국민의힘이 약한 지역은 아니었어요.
예.
제 기억에. 화성, 평택, 수원, 용인 다 현역 의원들이 강세 지역이었죠.
한때는 원래 강세 지역이었죠, 사실은. 예전에 서청원 대표도 거기서 어, 하고 그랬었잖아요.
화성이었고.
예.
예. 그런데 지금은 속된 말로 폭망이거든요.
예.
지난 총선 때.
예.
그다음에 뭐 대선 때도 경기 남부가 별로 저 민주당 후보에 비해서 성적이 좋지 않고.
예.
원인은 어디 있다고 보세요?
음, 여러 가지 면에서 분명히 어, 경기 지역에서 에서 우리 국민의힘이 민심을 잃은 것은 현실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예.
어, 그런데 또 역설적으로 우리는 경기 남부 같은 수도권에서의 민심을 다시 회복하지 못하면 전국 정당으로서 선거에서 승리하기가 어렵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어, 포기하거나 아 여기는 안 돼 이렇게 갈 문제가 전혀 아닌 거예요.
음.
오히려 그런데 어, 여러 가지 면에서 볼 때 왜 바뀌었는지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뭐 일각에서는 그러잖아요. 아, 서울 집값이 높아져서 뭐 연쇄적으로 이런 것. 근데 단지 그것만일까요?
예. 음.
그건 어, 과연 그걸로 인해서 생기는 정치에 대한 필요성, 정치에 대해서 요구하는 바를 어, 국민의힘이 제대로 수용해내지 못한 이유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음.
그럼 결국 지금 필요한 건 지금 어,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경기 남부의 시민들이 뭘 바라시는지 정치에 대해서 그걸 정확하게 경청하는 게 대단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제가 당대표를 하면서도 경기는 폭망했다 말씀하신 것처럼요.
음. 예.
그런 얘기는 계속 있었는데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담론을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으흠.
어, 그때 좀 아쉽게 생각했는데 음, 제가 어, 민심경청로드를 하면서 아 이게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음.
음, 그 과정에서 나오는 어, 경청하는 내용을 가지고 그냥 듣고 마는 게 아니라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실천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예. 음.
결국은 중수청 못하면 국민의힘의 미래가 없습니다.
중도 수도권 청년.
그렇습니다.
예. 내년에 지방선거잖아요.
예.
경기 남부 또는 경기도.
예.
왜냐면은 워낙 서울시는 그래도 저 국민의힘이 좀 자신을 보이는 것 같은데 경기도에 대해서는 약세를 좀 자인하는 듯한 얘기들 많이 나오거든요.
예.
회복할 수 있다고 보세요? 지금 상태로서 내년 지방선거 수도권에서?
음, 한 칠 개월여 남았죠.
예.
많은 시간입니다.
음.
어, 이거 뭐 우리가 뭐 십이월만 하더라도 이런 세상 올 거라고 생각한 사람 아무도 없었잖아요.
예.
정치의 역동성이 대단히 크고 미국의 관세 문제.
음. 음.
저는 이거 대단히 크다고 봐요. 삼천오백 불 이재명 대통령이 덜컥 받았잖아요.
예. 음.
그때부터 잘못된 거예요.
예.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큰 격변이 있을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어 지금 대외 문제도 그렇고 부동산 이슈, 지금 말한 어 제가 말한 십일 호 뭐 주거재앙 조치 이런 부분들의 아주 대형 이슈들이 에, 그리고 이 대형 이슈들은 국민들께 직접적인 고통을 주는 이슈들입니다.
예. 음. 음.
이 이슈들을 어떻게 해결하고 누가 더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응전하느냐.
유능한. 예.
음, 그걸 보여드리는 정당은 저는 당연히 신뢰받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 자, 그런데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여당이 뭔가 실책을 하고 잘못하고 정책적으로 미스가 있어도 그 반사이익을 받아먹으려면 야당이, 제일 야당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데 과연 지금 국민의힘이 준비가 돼 있느냐?
예. 예. 예.
라는 문제를 지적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원래 일반적인 경우로 본다면 여당의 실점은 결국 어, 이퀄 어, 이 부등 이 등치가 되죠.
예. 예.
야당의 득점으로요.
어.
그런데 어, 계엄 이후의 특별한 상황 때문에 그 등식이 사실 성립하지 않고 있잖아요.
예. 음, 현재.
음, 그 문제는 결국은 여러 가지 방식에서 여러 정치 주체들이 해결하겠지만 제가 다른 방식을 택하고 있는 사람들, 제가 동의하지, 동의할 수 없는 방식을 택하고 있는 우리 당의 정치인들을 비판하지는 않겠습니다.
음. 예.
오히려 그 비판 자체가 오히려 여러 가지 내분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 한동훈 전 대표와 방향이 좀 다르거나 생각이 다른 지금 저 국민의힘 중진 정치인들을 직접 저격하진 않겠다.
예. 뭐 굳이 그건 제가 얘기하지 않더라도 다른 언론이라든가 상식적인 분들이 여러 가지 판단하시겠죠.
예.
다만 저는 음, 국민의힘의 정치인, 보수의 정치인 한 명으로서 역시 민심에서 그 길을 찾겠다는 겁니다.
예.
결국 그 등치, 등치는 그냥 여당이 나쁘다. 근데 너네는 어때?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너네는 나?
어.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가 낫다는 걸 보여드려야 합니다. 뭐 여러 가지 반성, 정치적 반성이라든가 이런 것도 필요하겠지만 그거 이상으로 중요한 게 그럼 우리가 더 나은 미래를 제시할 수 있고 더 유능한 집단이라는 걸 보여드려야 하거든요.
예.
그러면 그거의 출발점은 민심이 정말 원하는 게 뭔지를 파악하는 데서 온다고 생각해요.
어. 예.
그런 차원에서 저는 민심을 경청하고, 그리고 얼마 전에 우리가 배달앱 같은 법안을 내고 이런 것도 비슷한 건데요.
맞아요. 예.
노력하는 겁니다.
예.
사실 국민들 현명하시거든요.
음.
정치가 우리 모든 걸 다 해결해주는 요술방망이를 갖고 있지 않다는 걸 잘 아십니다.
음.
우선순위를 정하는 예술이라는 것도 아십니다.
예.
정치가. 근데 문제는 과연 제도권 정치인들이 정말 성의 있게 노력하고 부지런하게 뛰느냐, 이걸 봐주시는 거거든요.
음. 음.
저는 지금 그걸 보여드려야 될 때라고 생각하고, 그렇다면 전 답이 있다고 생각해요.
예. 음. 관련돼서 하나만 더 물을게요.
예.
원래 내년에 뭐 할 거예요? 내후년에 뭐 할 거예요? 물으면 나는 뭐가 되기 위해 사는 사람 아니다 이렇게 다, 답변하시잖아요.
예.
마, 예, 만약에 내년 뭐 지방선거를 앞두고 당에서 야, 우리 당이 지금 너무 어려워.
비슷합니다. 지금도. 음, 예.
네가 와서 좀 역할을 뭘 해야 되지 않겠니? 라고 하면 그게 어떤 역할이든지 들어갑니까? 속, 설사 죽을 자리라도?
글쎄요. 근데 뭐 매번 왜 저만 죽을 자리를 갑니까?
<laughs>
<laughs> 자, 뭐 농담이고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예.
지금 지금 어, 지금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역할이라도 마다하지 않겠다. 좋은 표현으로 하면. 예.
그건 대, 대단히 정치공학적 얘기잖아요. 너무 먼 얘기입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있지 않은 얘기를 미리 가정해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민심에 집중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예.
저는 지금 민심 경청론도 얘기했지만 오늘 뭐 할지는 결정돼 있는데 내일 것도 결정 안 했거든요.
예.
근데 뭐 칠 개월 몇 개월 미리부터, 자, 제가 일선의 민심 경청로드를 가서 시민들을 만나면 이런 식의 정치공학 말씀하시는 분 단 한 분도 안 계세요.
<laughs> 예. 음. 음.
물가 얘기, 관세협정이라는 고통, 그리고 지금 부동산 얘기, 이런 말씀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늘 근데 정치인들은 모이면 너 어디 갈래 어디 갈래, 아이 그럼 우리끼리 얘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그 얘기는 어 제가 일부러 뭐 어 그걸 피한다기보다는 그걸 지금 얘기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요.
음. 예. 음.
왜냐하면 십일 호 부동산 주거재앙 정책이 발표하기 전과 후가 정치 구도 완전히 바뀐 거 아니에요?
예. 예. 음.
그리고 앞으로 삼천오백억 문제에 대해서 트럼프가 들어왔었을 때 이게 어떻게 풀리냐에 따라서 정치 구도도 확 확 바뀝니다.
예. 어.
그러면 그 바뀌는 역동적인 그런 상황에 맞춰서 굉장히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텐데 그런 변수들을 배제한 상태에서 지금 이럴 거나 저럴 거나 해서 what if, 만약, 저는 이 얘기 별로 큰 의미 없다고 실제로 생각합니다.
예. 음. 예. 음. 알겠습니다. 부동산 얘기 좀 해보죠. 아, 요새 뭐 열일해요. 뭐 그냥 하루에 그냥 페이스북 부동산 관련해서 글을 매일 쓰던데 오늘도 지금 새벽에 한 시, 한 시 새벽에 또 글을 하나 올렸어요.
예. 예. 제가 앵커님 덕분에 일찍 일어나가지고요.
<laughs> 예.
예.
제목이 대장동 패밀리가 주도한 십일호 주거재앙 조, 조치. 대장동 패밀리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내용이 보면 이상경 국토부 일 차관, 이게 얼마 전에 저 이 사람이 돈 모아 집값 떨어지면은 저 돈 모아서 집값 떨어지면 사라 이렇게 유튜브 나와서 얘기했던 그 이상경 국토부 제일 차관이 이 십일호 주거재앙 조치를 시도했다. 근데 이 사람은 일반적인 관료가 아니라 성남 가천대 교수로서 이재명 대통령 대장동 불법으로 앞장서서 옹호한 공로로 제대로 된 실무 경력 없이 낙하산으로 단숨에 국토부 일 차관이 된 사람이다. 이 얘기거든요.
예.
이 정확히 무슨 의미입니까 이게?
음, 보통 차관은요.
예. 음.
차관은 국토부는 굉장히 큰 조직이죠.
예.
그 이 정치 폴리프로페서라고 하는 보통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정치적인 발언 많이 하고 이런 뭐 아주 가담하는 교수들.
음.
장관은 많이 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예.
장관은 예.
근데 차관은 실무에 정통한 사람이 가거든요.
예.
대개 어 대부분 그러죠.
음, 그런 경우가 좀 있죠. 예. 예.
예를 들어서 국토부 차관을 교수가 이렇게 꽂는 경우, 글쎄요. 옛날에 한 십 년 전쯤 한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음.
이게 흔치가 않아요.
예.
왜냐하면 국토부 업무라는 게 너무 전문적이거든요.
예.
그런데 덜컥 이, 이분은 이렇게 낙하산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일 차관으로 꽂혀진 사람입니다.
예. 예.
그런데 이분 뭐 한 사람인지 보면요.
어.
성남 가천대 교수. 이재명 대통령이 그때 가천대 논문 뭐 표절해가지고 뭐 반납하는 바로 그 가천대입니다. 그 교수였던 분인데 이천십구 년 당시에 그러니까 대장동 사건에서 아주 대놓고 대장동은 대단히 잘한 거다.
예. 어. 예.
뭐 이런 식의 그 이 그 보고서를 교수 신분으로 두 번이나 냈어요.
예.
그러면서 한마디로 말해서 대장동을 화끈하게 지원했던 사실상 대장동 패밀리입니다.
어.
특히 이 보고서의 공동 보고 보고서의 공동 연구자로 누가 되어 있냐면 대장동 사건으로 이미 공범으로 재판 중인 정민용 변호사라고 있었죠.
예. 음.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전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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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네.
그분하고 공, 그러니까 사실상 보면 어, 그 공로예요.
예.
한마디로 이 기사도 그런데 제가 아까 첨부해 놓은 기사도 보면 대장동을 제대로 밀어줘서 어, 그걸로 어, 국토부 일 차관을 간 사람이에요.
음. 예.
그런데 지금 십일 호 주거재앙 조치는 독특한 게 뭐냐면 그 말 많고 시끄러운 정청래 대표가 최고위원회에서 한마디도 안 합니다.
예.
이 큰 이슈에 대해서 빠지고 싶은 거죠.
음. 예.
자기가 밀어붙인 거 아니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그럼 당은 내년에 지방선거를 치러야 되기 때문에 이 정책이 좀 부담을 느끼고 있다.
대부분 수도권 의원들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이죠. 민주당은.
그러니까 저하고 최근에 한번 막 설전이 있었던 김태년, 김병기, 뭐, 뭐 진성준, 그리고 문, 아, 어떤 분이, 아, 제가 갑-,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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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자, 어쨌든 그런 분들이 이 내용에서 저를 인신공격하면서 싸움을 하려고 걸지만 실제로 이 내용이 너무너무 좋다라는 식의 얘기를 안 해요.
문진석 의원은 이제 충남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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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결국은 다 빠져나가고, 그리고 일부 뭐 전현이니 이런 분들은 아, 그거 문제 있다는 둥, 뭐 이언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다른 식의 무리한 조치들하고 좀 달라요. 민주당 발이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예.
그러면서 자기들은 관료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어제 조선일보는 이제 당은 좀 반대해도 관료 출신이 주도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긴 했어요.
이상경 국토부 일 차관이 관료입니까?
음.
대장동 패밀리죠.
예.
저는 대장동 발이라고 생각해요.
대장동발이다.
그렇죠. 그리고 게다가 이재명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세금이라든가 규제로 꾹꾹 눌러봤자 오히려 집값 오른다.
예.
이런 얘기를 대선 직전에 공약했죠.
후보 후보 때. 예.
나는 생각을 바꿨다. 반대로 가겠다.
음.
이랬죠. 근데 뭐 누구 얘기 듣고 도대체 이걸 바꾼 겁니까?
음.
민주당도 아닌데요.
음.
그럼 이런 사람들 대장동 패밀리 듣고 얘기 바, 바꾼 거 아닙니까? 아니면 혹시 김현지가 시킨 겁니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뭔가 비선이 작용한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판단이 너무 이상해요.
어.
그리고 본인이 몇 달 전에 정상적으로 판단했잖아요. 이러면 문재인 정식으로 하게 되면 오히려 부동산 박살난다라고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예.
본인이 모르는 것도 아니거든요.
예. 음.
몇 달 사이에 혹시 뭐 육이오 전쟁 났어요?
음.
아이엠에프 터졌어요?
음.
다 바뀐 게 없거든요.
예.
그러면 이 상황에서 갑자기 이렇게 백팔십 도 바뀌어야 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게다가 민주당이 어거지로 밀어올리는 것도 아니고.
예.
그렇죠? 그럼 이상경 같은 이런 대장동 패밀리랑 얘기해서 한 거예요. 뭐, 예.
그러면은 대표님 보시기엔 당정대라고 하잖아요.
예.
당도 아니고 정에 있는 정통 저 관료 출신들도 아니고 대나 정 주변에 있는 일종의 대통령 주변에 있는 핵심 뭐 이너서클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렇죠?
뭐 거기서 밀어올리는 아니다 이런 말씀이세요?
예, 예. 뭐, 좀 그래 보이는데요? 뭐 당정대라고 말씀하셨는데 대가 대통령실이라기보다는 대장동 같은데요.
<laughs> 그래요?
결국 그런 유의 사람들 그 성남 라인들이 한 것 아닌가요?
예. 음.
아니 왜냐하면 지금 자, 이 문제에 대해서 이상경 국토부 일 차관이 나섰죠.
오. 예.
근데 그분이 발언한 것들을 좀 보십시오.
예. 음.
국민들의 불-, 분노를 대단히 일으키죠. 앵커님 말씀하신 것도 있지만 뭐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뭐, 어, 이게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불편은 미안한데 그, 그, 어, 그 지역을 예, 예.
예. 이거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실수요자들의 거주 이전의 자유를 침해한 건 맞지만 그들이 불행해지는 것보다 서울 주택 집값 상승으로 인해 불행해하는 이들의 행복도 챙겨주는 게 정부의 역할이고 그 행복이 더 크다고 생각되어 시장에 강하게 개입한다.
대단히 위험한 말이죠.
예.
그리고 이분 조경학과 교수도 출신이더라고요.
어, 도시공학 뭐 이런 뭐 그런 것. 예.
주택 가격이나 경제를 잘 아는 분도 아니거든요. 어, 그러면 저는 어, 이런 식의 행태가 어, 마치 무슨 뭐 그, 이게 국토부 내에서 이렇게 밀어붙이고 그리고 이, 이렇게 낙하산으로 온 사람이 밀어붙이면 국토부 내에서 제대로 반대할 수 없을 거예요.
음. 예. 예. 음.
저는 어, 큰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게다가 이재명 대통령이 설명해야 돼요.
예.
본인이 왜 몇 달 전에 했던 얘기를 이렇게 뒤집는지.
어허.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아니 왜 김현지냐 이렇게 묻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대답을 안 해서 그래요.
예. 어.
갑자기 바꿨잖아요. 그럼 바꾼 이유를 설명해야 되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죠.
예. 음.
저는 이재명 대통령에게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왜 생각을 바꾼 건지.
그런데 어제 보도 국무회의 때 발언들을 보면은 이제 뭐 꼭 부동산에 찍어서 얘기한 건 아닌데 그 투기 수요를 억제하겠다 이러면서 모든 정책 수단을 강구할 것처럼 이제 대통령이 얘기했거든요.
아, 그분과 그분과 유월의 이재명은 다른 사람입니까 혹시?
물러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음, 예,
그럼 둘 중에 하나는 김현지가 써준 겁니까? 아니 왜냐하면 바꿀 이유가 없잖아요.
예, 예.
그동안에 어떤 사변이 일어난 것도 아닌데.
음, 음, 알겠습니다.
본인이 설명해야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거짓말 많이 하는 정치인이긴 한데 대통령 된 다음에는 거짓말하면 설명해야죠, 이젠.
어. 음, 음, 알겠습니다. 보유세는 어떻게 할 거라 보세요? 보유세는 어제 민주당에서는 절대 거론하지 않겠, 거론하지 않을 것처럼 얘기하는데 뭐 원래 저 관료들은 대통령실하고 정부 쪽에서는 보유세 인상 얘기가 조금씩 나오긴 했거든요.
어, 역시 이 정부의 실세이고 문재인 정부 당시에부터 계속 있었던 그 구윤철 씨 있지 않습니까?
예.
구윤철 기재부 뭐 보유세, 보유세 뭐 일 퍼센트 매기면 니, 니네들이 백이요?
경제부총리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오십억짜리 아파트 가지고 있는데 오천만 원 저 보유세면 낼 거다.
뭐 일종의 협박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데 그런 얘기를 하고 뭐 당에서 얘기하는 거 지금 당에서 하는 정책 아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문제는 저는 보유세에 대해서는 이 사람들이 추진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근데 문제는 이렇게 보유세, 그러니까 보, 전체적으로 세금 폭탄이 들어가는 거죠.
어.
수요 억제책이 강하게 가는 거잖아요.
예.
그럼 이재명 대통령 말처럼 이게 오히려 억눌러지지 않고 더 튀어오르게 할 거예요.
어, 문재인 정부 때처럼요? 어.
집값은 오르고 전세값이 오르고 전세가 품귀되고 월세가 오를 겁니다.
예. 어.
그러면 누가 피해를 보죠?
예.
이 보유세를 올리면 그거 결국 이 먹이 사슬 끝에 있는
음. 음.
임차인에게 월세로 전가될 겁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이 저 방금 한 전 대표의 주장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박수현 민주당 수석대변인과 인터뷰에서 그 반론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니까 그거 물어봐 주세요.
뭐요?
민주당이 밀어붙인 건지 아니면 민주당은 소극적이었는데 대통령실에서 한 건지.
예. 어. 어.
전 그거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다른 의원들 제가 이렇게 들어보거나 그러면 다 그런 식이던데 우리는 아니에요 이러던데.
알겠어요. 예. 음. 음. 기본적으로 선거를 치르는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부동산 전, 정책에 좀 부담을 느끼고 있을 거다. 이런 시각이세요.
선거를 떠나서 우리 국민을 고통스럽게 하고 있잖아요. 지금 길거리 가보십시오.
음.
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이거 좀 볼게요. 역시 뭐 비슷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여당에서 지금 사법개혁안 나오거든요. 한 오 대 개혁안 나오는데 핵심은 역시 대법관 수 증원, 그리고 저 재판소원의 도입 여부 요겁니다. 요 두 개예요, 핵심은. 이거에 대해서 한 줄 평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대표님?
이렇게 민주주의가 무너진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책 제목 아니에요?
예. 그거는 어떻게 민주주의가 무너, 민주주의 무너지는가, 그, 이 책이 있죠.
예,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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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런데 이렇게 무너지는 거예요. 바로 그 책에 나온 그대로입니다.
어, 예, 예,
그 책에 심판 매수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법관을 증언해서 심판을 매수하는 거예요. 자기 사람 꽂아놓는 거죠.
음,
앵커님, 이 대법관 증언 그냥 공론회장에서 나오면 할 수 있는 얘기인데 목표 자체가 이재명을 구하기 위한 불순한 목적이잖아요.
음,
그 상황에서는 이걸 개혁이란 말로 표적, 그, 이, 이, 이 윤색하면 안 돼요.
예,
이건 협잡일 뿐입니다.
음, 예,
일종의 탈옥 같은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자, 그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지금 빨리 진행한다?
예.
그러면 대법관 상, 상당수를 조희대 대법원장이 임명하겠죠. 지명하겠죠. 그렇게, 그렇죠?
어, 지금 하면 그렇겠죠. 당장 내일 하면, 예.
그런데 이거는 그렇게 안 하죠?
일 년 후에 시작한다고요?
아니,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지금 빨리 해가지고 임명할 수 있게 한다? 그러면 저는 좀 다르게 볼 거예요.
음, 음, 예,
그럴 리 없죠. 이거 다 이재명 대통령이 다 찍는 거예요. 왜냐? 이재명 대통령이 찍는 대법원장이 하게 하겠다는 거잖아요.
어허,
그러면 자기 재판을 다 심판을 자기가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예.
응?
어, 결국 이재명 대통령 구하기가 목적이다.
아니, 한일전에서 한일전에서 일본 심판으로만 싹 깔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음, 예.
축구에서. 그거 용인할 수 있습니까?
어. 근데 어제 뭐 의원들이 그 율사 출신 의원들이 이제 김어준 씨 유튜브 나가서 한 얘기를 보면 K 법률이다. 뭐 신속한 재판, 국민의 권리 구제를 위해서는 대법관 수 늘리는 게 좋다.
어, 예.
뭐 이런 얘기들 하던데.
첫째로 그 율사 대장동 변호사들 아니에요? 어떤 변호사들이죠? 어떤 율사인지 제가 몰라서 그래요.
전현희 의원, 김기표 의원, 그다음에 김승원 의원 세 명인데 전현희 의원하고 김승원 의원은 아마 재판과 상관없었고.
다들 자, 자 보시죠. 김기표 의원은 들어가죠?
예, 예.
예, 자 보십시오. 음, 신속한 재판을 원한, 원한다?
예.
대법관 증언한다고요?
예.
그러면 사심제는 반대 아니에요? 그거 하게 되면 사심제는 지금 삼심제를 해도 재판이 느려지니까 대법관 증언하겠다는 거잖아요.
어. 예.
근데 사심제를 하면 십 년짜리 재판 속출할 텐데요.
음.
앞뒤가 안 맞는 거잖아요.
예.
그냥 대법, 대법원을 법원을 조져서 그냥 조희대 너 이래도 안 물러날래? 라고 하는 거예요.
예. 어.
그리고 이 얘기가 서로 안, 앞뒤가 안 맞는 얘기 아니에요?
예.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실하고 당 민주당하고 약간의 생각의 차이, 엇박자가 있다고 보십니까?
엇박자는 아닌데요.
예.
다만 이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 이슈에 대해서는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의 생각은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재명 대통령은 민주당은 일단 이재명 임기 내에서 안 되면 되는 거잖아요.
음. 예.
목표가.
예.
재판이.
예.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 끝나면 감옥 가면 뭐 합니까?
어.
재판 진행돼서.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기 임기 내에 이 재판 자체를 그냥 갈아버리고 싶을 거예요.
어.
약간의 차이는 있죠. 물론 다만 뭐 그 목표라든가 불순한 점은 비슷하지만 그런 정도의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 문제에 대한 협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 이런 분 쪽에 꼼짝 못하는 거예요.
어. 예.
민주당이 사실 이거는 이미 터진 둑을 손으로 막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네덜란드의 소년처럼요.
그,
그런데 민주당에서 그 민주당이 그 손을 잠깐만 빼거나 약간 비틀면 이건 둑이 무너져요.
예.
그러니까 뭘 하더라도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 터진 둑이라는 거요.
예.
손 떼면 무너진다. 혹시 어, 어, 엊그젠가 서울 고등법원장한테 법사위에서 물어봤잖아요. 제, 대통령 재판 재개에 대해서 이론상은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그 얘기죠.
그래서 이제 야당 여당 의원들이 굉장히 좀 이제 비판을 하고 했는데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아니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뭐 말 신중하게 하라. 너 말 조심해, 입 조심해 이런 얘기잖아요.
음.
뭐 깡패입니까?
예.
아이고 정말 어, 지금 어떻게 민주주의가 무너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예.
삼권분립 입법부가 사법부에 대해서 판사가 얘기한 판사가 어떤 재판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입 조심하라고요?
예.
뭐 이런 나라가 다 있습니까?
예.
나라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시 예.
그런데 헌법 팔십사 조의 해석은 이미 대법원이 했어요.
음.
파기환송을 함으로써 이미 두근 무너져 있어요.
예. 음.
그걸 힘으로 억지로 깡패처럼 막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그거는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이 좀 빠져버려가지고 상황이 좀 바뀌면 어, 언제든지 제대로 된 판사가 한 명만 나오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진짜 다시 지금 기일이 추정되는 상태거든요. 그럼 몇 월 며칠 뭐 공판 기일 열어가지고 재개할 수도 있다?
저는 언젠가 우리 기자님들께서 서울고법 매토 매토 매, 매달 며칠 재판 기일 지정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예. 예. 임기 내에요? 대통령 임기 내에.
아니 왜냐하면 임기 내에 재판이 진행된다는 판단은 이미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한 거예요.
와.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걸 억지로 겁줘서 막고 있는 건데 그거 얼마나 가겠어요?
예. 어, 그러면 그것 그 두려움 때문에 대법 법원에 대한 압박이 들어온다 이런 이렇게 보시는군요.
어, 그러니까 저는 그게 이재명 천동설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 목적으로 복무하게 모두 없애고 배임죄도 없애보겠다.
예.
배임죄 자기 기소돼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일 심 뭐 무죄 나면 어, 검사 항소 못하게 하겠다.
음.
아니, 자기가 허위 그저 위증교사 사건 무죄 받았잖아요. 일 심에서.
예.
사심제하고 대법관 늘리겠다. 아니 대법원까지 가서 여기 안 될 경우 하나 만들어 두겠다.
어.
이런 거잖아요.
예.
그러면 그리고 대법원 장이나 대법 판사들은 모욕 주고 있죠.
음.
너네 이렇게까지 하, 하는데 안 나갈 거야?
음.
이런 거죠.
예. 음.
저는 이런 문제는 반드시 생길 수밖에 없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음. 음.
그 고법원장이 말한 것도 당연한 얘기예요.
음.
지금 법원은 어떤 조치를 한 바가 없습니다.
예.
다음 기일을 아직 안 정하고 있을 뿐이죠.
예. 그 여당에서는 사심제가 아니라 새로운 일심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게 무슨 개벽따기 같은 소리입니까? 무슨 소리예요, 그게 도대체?
음, 법률심이고 뭐 이래서 뭐 새로운 뭐 그렇게 어제 좀 표현하는 것 같더라고요.
헌법재판소가요? 그러면 이건 어떻습니까? 헌법재판소도 한 육백 명쯤 늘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 다 처리하려면요.
새로운 일심을 만들려면 전체 한 몇천 명 가야 될 것 같은데 헌재 재판관을 한 몇천 명 늘리죠, 그럼.
예. 예. 음. 알, 예.
하고 싶은 대로. 왜냐하면 그 문제가 새로운 일심제다?
어.
자기들도 무슨 말 하는지 모를 것 같은데요.
어.
자, 지금 이 문제는 대법원에서 난 결론을 보는 거죠.
예.
그럼 재판 끝날 때까지 몇 년 걸릴까요?
음. 오래 걸리겠죠. 예.
그 십 년짜리 재판 속출할 텐데요.
음.
근데 제, 신속한 재판을 원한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도대체?
아, 예. 음. 알겠습니다. 마지막 이슈 이거 보죠. 얼마 전에 이제 특검 출세 방지법 만들어야 된다.
예.
특검 그만두고 관료나 뭐 변호사 개업 제한해야 된다. 요 얘기 하셨는데 그 이후에 친한계 의원들이 실제로 발의했어요.
예.
특검 출세 방지법을.
예.
요거를.
예.
이거는 왜 필요한 겁니까?
어, 한 자리 노리고 그리고 그 경력을 가지고 돈 벌어보려는 무능한 야심가들이 특검이라는 제도를 악용하는 걸 막자는 겁니다.
예. 음.
너무 공익적이지 않습니까?
예.
그건 어느 정권이나 마찬가지예요.
음.
지금 뭐냐면 특검을 하게 되면 지금 모 인사는 뭐 감사원장 보내달라고 그런다는데 뭐 그런 경우는 되게 어떻게 보면 좀 너무 황당한 경우고 어, 대개는 돈을 노려요.
누구요? 예. 예. 변호사 개업해서.
저런 이상, 이상한 특검들은 그렇단 말이에요.
예.
왜냐하면 이 일종의 이 사람은 정, 친정권에 확실하게 보증을 받은 거라는 일종의 공인인증서를 배지를 간, 다는 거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중간에 빠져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음. 예.
빠-, 특검 그만두고.
예.
왜냐하면 그러다 보니까 이번 특검에서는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이 특검에서는, 이번 특검에서는 파견 검사들끼리만 공소유지할 수 있다는 조-, 조항이 있어요.
음.
원래 없던 조항이거든요.
예, 예, 예.
그거는 특검들이 다 도망가도 유지되게 원래 한 명이라도 남아 있어야 됐거든요.
아. 남아 있어야 되죠. 예.
근데 그걸, 그걸 없애버린 거예요.
음.
이거 너무 파렴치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게다가 지금 나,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대단히 정치적인 사람들만 들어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예. 어.
그럼 뭘 노리겠습니까? 한 자리 아니면 돈이죠. 그거 예방하겠다는 법을 만드는 거 공익을 위해서 너무 필요한 것 아닙니까?
예.
이게 민주당이 반대할 이유가 있습니까?
예.
뭐 누구 나온다는데 물어봐 주시죠. 민주당 이거 반대하는지.
예. 대표님.
예.
감사원장 노리는 사람 누구예요?
다들 아실 것 같은데요.
세 명 중에 한 사람이에요?
예, 예.
어, 알겠습니다. 자, 오늘 어, 한동훈 전 대표와의 인터뷰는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 경기 남부 잘 다녀오시고 다녀오시고 나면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다시 한번 모셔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